많이 안 쓰잖아. 사장님 계산 여기 밖에서 안에서 해요? 오, 이거 덕용으로 포장을 하는구나. 안녕하세요. 두루미알TV 룸이에요. 여기는 오랜만에 좀 다른 데로 왔어요. 15년 만에 온 거거든요. 경상남도 사천이, 사천이란다. 사천 맞죠? 지금 가는 곳은 남해도. 제가 항상 거제나 울진 삼척권만 다니잖아요. 오늘은 좀 다른 곳으로 온 건데, 사천에서 남해도. 자, 남해도를 제가 삼천포대교와 창선대교가 이어져서 미조까지 들어가잖아요. 제가 20년 전에 대전 통영고속도로 없을 시절에 그때 여기 왔고 갈아봤거든요. 딱히 뭐 아는 낚시 가게도 없어가지고 지나가다가 1번 낚시 1번지 들렸어요. 저 크릴 3개랑 파우더 2개랑 네, 세트 밑밥을 준비를 하게 했는데 오늘은 특제 미끼를 제가 준비해왔어요. 라면. 특제 미끼가 아니잖아. 왜냐면은 마늘이에요. 마늘을 집에 냉장고에 보니까 이 좀 곰팡이 쓴 마늘이 있더라고요. 버리기 아깝잖아요. 그래서 <laughs> 제가 집에서 믹서로 갈아왔는데 또 어디서 봤더라. 마늘을 넣으면은 뭐 물고기가 잘 모인다 그래서 누구한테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만들어 봤어요. 자, 마늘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빵가루만 더 집어넣을게요.
못 타요.
그럼 여기 계세요. 지금 이건 못 타요, 지금 이거는. 도착한 곳은 대량이에요. 대량. 어디냐면은 잘 몰라요. <laughs> 제가 여기도 와본 지가 언젠가 와봤던 것 같긴 한데, 남해도 대량이고 오시다오라는 배를 타고 이제 근처에 나가본대요. 제일 마지막에 내리나 봐. 대량이라 그래요. 노량 말고 대량이요. 쪽에 무슨 작은 감성돔들이 뭐 30급 감성돔이 무지하게 붙었대요. 낚시꾼이 갯바위에 아주 도처에 다 포진해 있거든요. 딱히 대상어를 정한 곳은 아닌데 저도 대상어를 감성돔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특제 미끼도 준비해온 거. 자, 마늘. 마늘 엄청 많죠. 마늘 한번 섞어봐야겠다. 약간 맛간 마늘. 야, 이거 엄청 엄청 매울려나? 마늘 말고도 준비한 게 있어요. 바로 라면. 아, 진라면인데 유통기한이 지났어요. 10월 31일까지. 라면을 이제 바닷물에 불려가지고 잘게 부신 다음 불려가지고 밑밥에 섞어 쓰는 건데, 이 암맥 같은 느낌이 있죠. 꼬불꼬불하게 내려가는 시각적 효과가 굉장히 좋거든요. 뭐 수프는 넣지 않아요? 수프 넣으면 마늘도 있고 계란까지 넣어? 실 다니면서 그냥 각종 이제 뭐 여기 이것저것 쓸데없는 지출을 안 하려고, 쓸데없는 건 아니죠. 지출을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예전에 진짜 라면을 많이 썼거든요. 요새는 뭐 다들 뭐 미끼랑 집어제나 크릴이 워낙 좋아졌으니까 예전에 크릴 구하기 이전에는 갯강구도 잡아다가 써봤고, 아우 수프는 빼야지. 유통기한 지난 마늘에다가 유통기한 지난 라면까지 넣었으니 생각보다 한참을 불려야 되거든요. 일단 마늘부터 비워놓자. 조합에서 마늘빵 냄새가 나네요. 라면이 푸를 동안 오늘의 채비, 잘 안 들고 다니는 릴인데 3000번 릴이거든요. C3000 릴인데 역시 짭스텔라 대우이코 중국산 릴이에요. 원줄을 3호, 제가 가진 원줄 중에 릴 중에 그리고 스풀 중에 가장 두꺼운 줄이 3호 줄이에요. 게다가 목줄은 2.5호예요. <laughs> 제가 큰 거 걸면은 한번 걸어보려고 2.5호를 세팅을 했어요. 찌는 통영 신신낚시인가? 이게 풍월주 3,000원짜리 찌거든요. 1.5호 찌에다가 1.5 수중찌. 바늘은 감성돔 2호고 목줄을 3m로 좀 3m 길게 쓴 게 아닌가? 그리고 바늘은 감성돔 2호에다가 바늘이 30cm에다가 비봉돌, 2비봉돌 하나 물렸어요. 자, 크릴하고 청개지렁이 한 봉을 사왔어요. 여기가 수심이 여기가 재보니까 선장님이 한 10m 나온다 그랬는데 거의 12m 나오거든요. 얕은 데는 9m 나오고 물꼬리 복잡한 지역인가 봐요. 그래서 청개비가 하나 있으면은 바닥을 쭉쭉 긁어보기 괜찮을 것 같아요. 위치가 거의 좀 직벽에 가까운 곳이라 돌려치기를 해야겠네. 자, 오늘 첫 캐스팅 갈게요. 자, 오늘의 첫 고기가 나와야 돼. 어자, 1.5 잘 날라가. 야, 여기 근데 포인트가 되게 어디 뭐 어디 엄청 먼 섬 같은 느낌이. 이 섬 이름이 뭐지? 이게 남해도 본섬인가 어딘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이 마늘이 어디서 주워 들은 게 있어가지고 마늘을 누가 쓴다 그랬는데 언제 들어봤지? 아, 마늘 밑밥. 심이 깊은 만큼 크릴을 좀 두 마리씩 달아봐야겠어요. 이 크릴 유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꽤 나오네. 자, 다시 한번 두 번째 투에 나오는 고기가 오늘 고기예요. 아자, 아자, 1.5초 잘 날라가. 첨가, 아니, 마늘 첨가가 아니지. 마늘 절반 밑밥. 아자, 마늘이다. 한국인은 마늘이잖아. 한국 물고기도 마늘이겠지. 라면도 다 됐어, 이제. 라면에, 아니, 마늘의 라면. 자, 한국이 좋아하는 마늘의 라면. 야, 이 조합은 진짜 위대한 거야. 어우자. 암맥은 찰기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잘 뭉쳐지지가 않는데 라면을 잘 불려서 섞어 넣으면은 찰기가 지면서 전분성이 있잖아요. 굉장히 <laughs> 원트력도 좋아요. 아, 왔어. 하나 왔어. 왔어. 하나 왔어. 아싸. 이게 왔잖아. 네, 첫 고기. 아, 첫 고기가 복어인 건 좋은 게, 이 복어는 감성돔하고 같이 다녀요.
근데 얘가 너무 많으면 안 될 텐데? 얘도 안 커지냐? 커지게 그냥 가! 아우, 씨. 크릴을 좀 더 해보고, 복어가 계속 붙어 있으면은, 마늘 썰어 놓은 것도 있거든요? 그거 하지 말까? 그건 하지 말자. 아, 내가 왜 감성돔 낚시를 왔지? 그냥 전갱이 낚시 갈걸. 전갱이나 뱅에돔 낚시를 가게 되면은 계속 계속 입질이 들어오는 재미가 있는데, 이 감성돔은 한 마리 싸움이거든요. 물론 한 마리 잡히면은 여러 마리로 떼가 다니기 때문에 여러 마리가 같이 잡힐 수 있는데, 수심을 지금 15m까지 나오거든요. 만조가 가까워졌으니까. 그래서 크릴로는 답이 없어가지고, 토실토실한 청개비, 청개비 다음 세상에서는 홍개비로 태어나라. 수심이 깊을 때는 기상미끼로, 크릴이 답이 없어. 자, 청개비, 홍개비로 태어날 거야. 어짜, 뭐 하나 걸었어. 자, 뭘까? 아, 감성돔은 아니야. 수심 15m에서 올라오는 게, 오늘이 복어 말고 첫 고기. 복어는 고기를 안 치고. 과연 올라오는, 아, 대물 용치 놀래기다. 엄청 크네, 진짜. 얘는 사이즈가, 야, 그래도 오늘은 대상어가 아닙니까? 자, 꼬리 좀 치고. 아, 다음 세상에서는 용치로 또 태어나라. 스물스물 가여간 입질인데, 이거 복어 입질 아니면은 게 아니면 감성돔 입질이지. 아자, 아싸, 왔잖아. 아자, 아자, 아, 자, 씨알. 어, 수심 깊으니까. 자, 올라오는 거. 야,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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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에? 좀 전에 게잖아. 아, 씨. 방금 게잖아. 씨. 마늘 밑밥을 쓰면 용치가 무는 거였어. 일로 와. 마늘을, 오, 씨, 마늘을 얼마나 처먹었으면, 야, 다음 세상에서는 마늘로 태어나라. 그냥 까본다. 하나, 둘, 까! 아싸, 왔잖아, 왔잖아. 아자. 용치 놀래기겠지, 뭐. 또 마늘 먹고는 용치가 더 있어. 또 힘 좀 쓰는데, 그래도 얘는. 아, 씨. 그래봐 용치 놀래기겠지. 내 말이 맞나 보자고. 아, 맞잖아, 맞잖아, 맞잖아.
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 먹을까? 이거 사이즈 굉장히, 일본에서 술뱅이 굉장히 고급 안주인데, 이게. 아, 처음부터 담았으면 담는 건데. 아, 씨. 마늘을 쓰면 <laughs> 용치가 잡히는 걸 왜 누가 얘기를 안 해줬지? 아우, 씨. 얘들이 마늘을 좋아하네. 아, 넌 다음 세상에서 꼬리치 망치, 다음 세상에 청양고추로 태어나라.
바위에 진입한 지 한 2시간 됐어요. 지금 마늘 밑밥은 용치놀래기가 붙는다. 라면을 섞어도 용치놀래기가 붙고요. 또 사이즈가 굵게 굵게 붙어요. 낚시에서 깨달은 거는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감성돔이야. 아, 다시 종목 바꿀게요. 다시 전갱이 학꽁치로 종목 바꾸면은 또 결과가 바뀔 수도 있잖아요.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겠네. 여기는 거제권처럼 도보로 내려오는 상황은 되지가 않아요. 남해도 바깥쪽 같은데 보니까 컨테이너선들 많이 서 있고, 뒤에 있는 희끗하게 보이는 산이 거제 같고요. 자리돔하고 전갱이가 피어 올라야 되는데, 아니 그런 거라도 있어야지 뭐 계속 잡아대는 재미가 있는데, 이 감성돔 낚시는 한 마리 한 마리를 보고 하는 대물 낚시거든요. 자리돔 전갱이 복어들이 없는 게 마음 편할 수 같으면 전갱이 잡으러 왔지. 아, 목표를 바꿨지 참. 처음부터 담았으면 담겠는데 청양고추 태어나라. 오, 하나 왔어. 왔어. 까!
진짜 정말 장난 아니야. 우와.
치는데 얘는 좀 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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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데. 하늘 예쁘다. 정체가 뭐지 얘는? 잠깐만. 혹까. 아우, 씨. 아, 얘는 또 왜 잡히냐. 아유, 이빨 봐, 이빨, 이빨, 이빨. 혹돔은 도시어부를 봤는데 <laughs> 시가가 형성이 안 된대요. 혹돔 꼬리추, 이야, 꼬리추. 뭐 묵직하니까. 자, 다음 생에선 노래미로 태어날 거야. 왔어. 아자. 아, 새로운 어종 노래미 크다. 아, 소주 한 병은 먹겠다. 처음부터 작전을 잘못 짰어요. 그 용치놀래기 술배기 이제 크게 나오잖아요. 그거 계속 담았으면 무지하게 담았거든요. 일본에서 술배기한테 굉장히 호구를 쳐요. 오늘 교훈을 얻었죠? 마늘, 라면, 이상한 짓 하지 말기. 그래도 전 집에 가서 먹을 수 있는 노래미 한 마리랑 용치놀래기를 담았어야 되는데 저 혼자 소주 한잔 먹을 수 있는 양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는 일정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지금 속초 쪽에 날씨가 좀 좋지가 않아요. 울진의 영도 쪽에 다시 가볼게요. 오늘 이렇게 마칠게요. 거북손을 좀 따갈까? 거북손 씨알이 엄청 굵은데? 쿠팡에서도 팔던데. 우와, 거북손 봐봐. 아, 그거 언제 따? 그냥 노래미나 먹지 뭐. 아, 뜰채를 도대체 왜 핀 거야, 뜰채를. 뜰채 버릴 거야, 이게. 뜰채 버릴 거야. 여기 멋있어. 28도.